이제부터 중요해지겠죠. 첫 번째 이제 장기말 같은 경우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아까 형식소개했고, 두 번째는 이제 이번에 아마 하태성이 만난 사람일 것 같아요. 사건 현장에 도착해 이제 큰 덩치의 남자 나왔어요.
형씨가 하태성인가?
아하, 뭐야. 이 사람, 와. 지난번에 그 양시백의 에피소드 걔잖아요. 호호.
그렇습니다만 당신은...
김주왕이라고 해. 박근태 영감이 도우라고 보냈지.
이거, 예. 양시백이 보면은요, 예. 이걸 만약에 목격했다면, 난리가 났을 거야. 그치? 경찰하고 뭐, 손대고 있다고. 그런 떨떨에 나를 훑어봤다.
야, 그쪽이 하태성 대장나리?
아하, 이거, 제가 예상했죠? 예. 예상했어요. 예.
그렇습니다만...
허건너라고 해. 나도 박근태 영감이 보냈어.
바깥에 비해 일을 처리할 칼잡이, 이쪽도 장기말이구만. 체구가 작은 남자 꽤 어려 보이는 인상이다. 이들이 박근태가 말한 두 개의 장기말. 자, 어쨌든 이 장기말 이용하라 이거죠?
뭐야, 애송이. 너도 영감이 보내서 온 거였냐?
애송이?
어허. 야, 이거 처음부터, 예, 험악하라, 진짜,
자꾸 알짱거리길래 뭔가 했지. 한 대 쥐어박아 집에 보낼까 했었거든.
허허허허.
너 시작도 하기 전에 되져볼래?
두 사람 역시 초면인 것 같다. 아마 길거리 주먹들이겠구만.
두 사람 그만하십시오. 뭘 해야 하는지는 알고 있습니까?
살해 현장 정리라고 들었어.
아하, 이쪽 살해용자 정리, 오케이.
아, 날도 추운데 후딱 처리하자고.
자, 마치 물건을 치우자 듯한 말투다. 박근태를 이런 사람들을 부려온 건가?
아이씨, 뭐야 대장나리. 그 눈. 경찰이라더만 아주 사람을 무슨 똥덩어리 보듯 하는 거야?
허허. 그렇게 보일만도 하겠지,
애송이, 기어오를 생각이냐? 영감이 저 형씨 지시에 따르라고 했을 텐데.
자, 한 소리 하죠.
사람 취급을 해야 사람답게 일하지. 개 취급하면 개처럼 일하는 거고. 안 그래요, 대장나리?
이봐 하고노, 칼잡이라고 들었다.
자, 칼잡이 들었죠. 아까, 그쵸?
그럼 칼잡이답게 얌전히 칼집 안에 들어가 있지 그래.
호호.
아, 뭐 그러는 댁은 사체 뜯어먹는다며. <laughs> 뭐하러 이런 데까지 나오셨어?
오, 서로 이제 예, 전곡지에 벅벅 긁고 있죠, 지금.
실적이 영 별로라 모가지 잘린 거 아니야?
호호.
그만! 시간이 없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죠.
자, 어쨌든 더 이상 얘기하지 말고 빨리 하자 이거지. 이도가 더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
하, 일단 넘어가자. 비즈니스가 먼저니까.
자, 허건호가 물러자 김주하도 말없이 길을 터줬다. 두 사람과 함께 폴리스 라인으로 걸음을 옮겼다. 자, 어쨌든 현장의 대강의 정리만 이루어진 상태였다.
라인 안쪽의 정리 상태가 이 정도뿐이라니.
오호.
영감이 백 써서 짭새들을 다른 사건으로 돌렸겠지.
이런 데서 뜸들여봐야 꿈자리만 사납지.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지?
자, 뭘 해야 될까요? 예, 김주하이 돌아봤다. 자, 조사할 동안 손대지 마라. 내가 생각할 동안 먼저 조사해라. 일단은 웬만하면 최소화하라고 했으니까, 이쪽이 먼저 있지요. 내가 생각할 동안 먼저 조사하라고. 내가 생각할 동안 먼저 조사해라.
아이, 영감이 형씨를 부른 건 현장을 제대로 조사하라는 거잖아.
아하, 이런, 현재 제대로.
그런데 우리 같은 비전문가에게 먼저 보라니 뭔 소리야?
아하이, 진짜, 실세네.
우리 같은 비전문가?
자.
멋대로 묵지 마쇼.
어허허, 멋대로 묻지 마쇼.
사사건건 대들지 마라. 콧구멍만한 게.
두 사람들 험악하네.
뭐? 콧구멍? 이렇게 큰 콧구멍 봤냐?
오.
아, 나 이 고릴라가 진짜 가만히 보자 보자 하니까 주둥이에다 바나나 하나 물려주면 좀 얌전해질래?
두 남자가 시끄럽게 떠들며 주자비질을 한다. 왜 내가 이런 자리 여기 있는가. 힘을 가진 자와 부족한 일을, 어허. 얼마든지 상상조차 하지 못할 사이에 직접 들어와 있다니. 아니, 지금 이런 걸 생각할 때가 아니다. 의뢰를 수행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얻으면 그걸로 끝이다. 복잡한 정신을 억눌려 한 곳을 모아놓았다.
정리합시다.
두 사람의 동작을 멈추고 이쪽으로 봤다.
제가 먼저 방안을 살펴보면서 사건 정황을 알아낼 겁니다.
오케이.
경찰이 먼저 보고 갔는데 보고서 같은 것도 없나?
보고서는 없겠죠? 안 받았으니까, 그치?
아, 영감이 힘 썼다니까 날림으로 됐겠지. 그래서 다시 조사한단 거고. 맞지?
허건호에게 고개 끄덕였다.
다음으로 이 사건과 유상일의 관련성을 최소화하기 위해 흔적을 지우고 필요하면 조작합니다.
자, 결국 조작했군.
그 흔적이란 걸 어떻게 찾지?
이미 여기 있잖아, 그치?
그건 그래. 전문가도 아니고 눈으로 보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
증폭 장비와 휴대용 감식도구 세트를 사용할 겁니다.
어허, 여기서부터 이제 사용한다, 이거죠?
증폭장비? 감식도구 세트?
이 사람들에게 모르지, 그치?
뭐야, 그거 뭐 과학수사대 같은 건가?
비슷합니다. 증폭장치를 통해 미세 증거를 증폭시킬 겁니다.
어허, 그래가지고 증거를 조작한다?
그 후에 지문, 핏자국, 발자국의 세 가지 감식 도구로 추가 조사할 겁니다.
아휴, 뭐 그런 건 알아서 하시고. 뭐 싹 다 봐야 되는 거야?
민감도를 조절해 확연한 곳 위주로 조사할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증거 조작한다, 뭐 이거지?
발견한 증거는 바로 내부 데이터베이스와 대조할 수 있으니 부족하진 않을 겁니다.
자, 뭐 어찌됐든 간에, 감시장비 등등 이래가지고, 뭐, 알아서 조작해야겠지, 진짜 이거 제가 만약에 이런 짓 했다가요, 진짜, 마음 같아서 진짜, 좀, 할 수 없겠다, 알지 못했다, 당연하게. 가방에서 증폭장치와 감식도구를 꺼냈다. 자, 어쨌든, 예, 지문 식별 도구랑 발자국 식별 도구, 피자국 감식 도구, 예.
우리도 작업을 돕나?
우선 대기하십시오.
자, 우선 대기하죠.
제 작업이 끝난 뒤에 지시에 따라 주시면 됩니다.
이거 뭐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귀찮아 보이기도 하고.
재미로 할 일은 아닙니다.
치, 어차피 똥통에 발 들였는데 깨끗한 척 하기는.
비웃음이 담긴 시선에서 고개를 들었다.
그럼 제 일을 진행하죠.
증폭장치의 전원을 켜고 들여다봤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요, 봐야겠죠? 증폭 상태에서 주변 흔적을 조사해보는 거, 의심한 곳에 감식도구 써는 등, 자, 여기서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일부를 사용해주고, 일단은 한 번 더, 예. 이렇게 해서 해주면 되겠죠, 예. 어차피 근데, 이거, 세이브래, 이거 뭐고, 서비스가 종료된 상황인가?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예. 이렇게 해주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감시도구 쓸 수 있는 곳을 찾아봐야죠. 예. 첫 번째로, 양시백이 그거 갔었는데요. 닫힌 철문 안쪽에 피가 묻어있다. 문이 닫힌 상태에서 폭격당한 것으로 보인다. 문을 열어주며 손잡이에게 누군가의 지문이 남아있을 거야. 여기 있다. 감식도구로 조사해볼까? 조사해야겠죠? 예. 핏자국 감식도구, 이렇게 해서, 문에 핏자국 감식도구를 사용해보았다. 특별한 정보가 줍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예. 아, 지문 감식도구를 이용해야지, 이렇게 해서, 철문 손잡이에 지문 감식도구 사용했다. 오케이. 이게 맞네요. 지문이 나타났다. 가장 최근의 것을 조사하여 검색했다.
발견 것은 유사길의 지문이었다. 노골적으로 전직 경찰치고 허술한 느낌이야.
어쨌다고.
자, 충동적이었다면 정신이 없을 거 아니요?
그치만 말이야.
계획적으로 찍은 지문일 수도 있잖아. 두 가능성 모두 존재한다. 자, 출입구의 지문, 그리고 여기에, 쓰기 전에 있다고 먼저 확인해봐야죠. 여기 이제 쇠파이프가 있네요. 긴 물건에 놓여진 자리를 표시로 한다. 주변에 널리 쇠파이프 중 하나입니다. 치명상은 과연 무기로 쇠파이프였다고 들었습니다. 더 효과가 좋은 무기가 맞아 왜 굴 수가 없었지? 쇠파이프 같은 건 불필요한 동작도 크고 빗나갈 때가 많거든.
이봐.
다 너처 효율 따져가면 사람 사로잡지 않아.
에이씨, 그래.
물론 나처 똑똑한 사람이 많지 않겠지. 허구는 입을 삐죽이며 짝다리 짚었다. 감식도구 조사해볼까? 자, 일단 조사해봐야겠죠? 예. 그러면 적어도, 지문이 약겠다. 지문. 아, 맞다. 이렇게 되죠. 두 개의 위치 지문 감식도구를 사용해봤다. 특별한 정보. 아, 뭐야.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피자국으로 해봐야지. 나는 저거 지문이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쇠파이프 진짜 지문이 났거든. 자, 두 개의 위치 피자국 감식도구를 사용해봤다. 피자국이 나타났다. 발견한 것은 피해자 이경환의 피자국. 널려있던 쇠파이프로 피해자를 가격하고 다시 던져놨다. 충동적이건지 계획적이건지 내기할까? 아니, 허구래요. 충동적인지 계획적인지 내기할까? 5만원 빵?
이게.
5만원치 맞기 전에 입 다물어!
아니거든.
은근 형님 노릇이네. 자, 어쨌든 내부 둔기, 그리고, 발자국 아마 여기 기본일게요, 여기에. 상태 굳은 먼지 일부가 치워져 있습니다. 깨끗한 것으로 보아 아주 최근의 흔적으로 보인다. 자, 여기서 이제 발자국이 하면 되죠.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요. 무대 발자국 감식도구를 사용해보았다. 상태에 남은 것입니다. 본인이 명확하지 못하. 아, 이거 명확하지 못하. 특별 정보가 있다. 그러면은 적어도 이거 지문으로 찾아야 하나? 아, 진짜. 설마 이거 밟고 갔을 때 이거 손으로 지문이 남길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자, 한번 보자고. 특별 정보, 장갑 끼고 있을까? 아, 장갑을 끼고 있다 이거지? 그럼 설마 이거 또 피자국은 좀 아니겠고, 이제 여기서 또 보자고. 먼지가 발자국 모양으로 쓸려나간 자국이 있다. 새로 생긴 발자국이다. 우리의 일의 것도 아니다. 아하! 설마 양심액을! 어쩔 수 없나요? 일단 뭐 조작하라고 하자 어쩔 수 없겠다만, 수상한 흔적에 발자국 감시도 사용했다. 분명히 양심에 있거든요? 예. 피해자 보이는 발자국에 두 경우의 발자국이 나와있다. 하나는 출입문을 향하는, 역시나 양시백이네. 단 하나 창문 쪽을 향하고 있다. 출입문을 향하는 것이 먼저 생긴 자국이군. 설마 이래가지고 양시백을 누명 쓰니까 하려고 했대, 이것도, 그죠? 크기는 비슷하지 모양은 전혀 달라. 둘은 각각 다른 사람의 것이다. 어느 쪽이 유사인지 특정하기 어려워 보인다. 아, 뭐야, 어렵다고? 어쨌거나 피해자 범인 두 명 이상의 사람이 이곳을 지나쳤던 것으로 보인다. 하, 그러면 이거 같은 어떻게 해요? 그러면 여기서 아마 서로 핏자국으로 감시해야 하나? 설마? 이거도 에반데? 자, 보자고. 이 아이자 반응이다. 뭐야? 반응 있다고? 입사대로 검색했다. 핏자국 희생자 이경화를 것이었다. 어허, 주변의 피해자의 핏자국 남긴 흔적이야. 어허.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 이제 더 이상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일단 하나씩 살펴봐요. 예. 아, 맞다, 여기요. 피해자의 발목에 두 경우의 발자국이 나있다. 하나는 문을 향하고 있고, 하나는 창문 쪽에 향했다. 어허. 자, 이제 어떻게 할까? 뭐야. 아, 여기 하나 더 있어? 설마? 시신이 있던 자리를 표시해 놓았다. 얼굴이 바닥을 향한 채 엎드려 쓰러졌다. 치명상은 후두부에 있었다고 했고, 여러모로 봐 피해자는 등을 돌린 상태에서 가겠다 했다. 특별한 방어의 흔적도 보이지 않았다고 했다. 그러면 일단 아까 말씀드렸죠? 예. 급습을 당했다고. 살펴볼 만큼 본 것 같다. 약간의 현기증을 느끼어 증폭 장비를 껐다.
아, 끝나셨나? 그럼 우리 이제 뭐해?
자, 뭐 할까요?
생각을 정리할 때까지 잠시 기다리세요.
아유, 이럴 거면 시작부터 하려고 할게.
자, 기다리라고 하죠. 근데 화났지?
아유.
허거로가 두 팔로 뒷목을 잡고 사라졌다.
아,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 영감은 일을 빨리 처리하라고 했어.
조건들은 모였습니다. 여기서 있었던 일을 제대로 추론해 볼 겁니다. 이후에 조작을 진행하고 빠져나가면 됩니다.
최대한 빨리 해달라고.
자, 최대한 빨리 해달라고 하죠. 예. 재촉하는 김조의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정리를 서두르자. 자, 새 주인공 하태성의 특기는 통찰이다. 자, 발견한 증거들은 서로 연결 정황을 추리하는 거. 아, 이것도 좀, 이거, 확인해봐야지. 자, 먼저 관련된 두 개의 증거를 선택하고, 다음에 중앙에 있던 통찰 버튼 누르라고. 어허. 잘못된 답은 촛불을 꺼뜨립니다. 모든 촛불을 꺼져 통찰 실패. 오케이. 그러면 한번 보자고. 자, 어떤 것들이, 이거를 좀 봐야겠죠? 예.
일단은 여기저기 쇠파이프들, 일격에 직사 피해자, 둘은 난이가 관계였을 거다, 이 조합으로 통찰해볼까? 아니네. 아, 보자, 그러면, 여기저기 널린 쇠파이프, 정리를 제도하지 않았다, 보자고, 안 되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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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야, 이거 좀 어려운데요? 예. 문을 향해 쓰러진 시신의 모습, 둘은 난이가 관계였을 것이다, 이렇게 될까? 아, 맞아네요. 오케이, 좋아. 이런 곳에서 상대에게 등을 보이기 쉬운 일일까요?
맞아.
맞아. 나 같았으면 절대 아니지. 아, 하면 황철길이거든. 동감입니다. 시체의 자세에서 범인과 피해자의 면식관계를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등을 돌리도록 협박을 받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현장에 널리 쇠파이프를 사용하고 던져놓은 걸로 보아 충동적인 범행인 것 같군요. 아하, 충동적인 범행? 에? 그런가? 또 다른 거 아닌 거 없나? 자, 뭐라고 그러면, 신문은 아니겠고요. 예. 복도치 창대의 자국에서는, 범인은 창밖으로 탈출했다. 범인은 창밖으로 탈출치고, 이거는 안 되겠고, 요거, 복도치 창대의 자국에서는, 이걸로 통합하면 되지. 맞네요. 아, 이거 좀 상당히 조금 어렵네, 그래도. 이게, 오히려 통찰하는 것 자체 제가 좀 어려워요. 예. 창대 쪽에서 옅은 핏자국을 발견했습니다. 피는 피해자의 이경하는 것이었습니다. 범인이 창문으로 달아났다는 가정을 해볼 수 있겠군요. 아직 생각할 것이 남아있다. 그것은. 자, 일단 범인 유상일이고, 시체 주변에는, 발자국에다, 범인은 유상일이라는 거. 이거 맞을까? 아니네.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설마, 이거, 두 사람의 발자국, 제3의 인물이었다 하면나? 아, 제3의 인물로 하는 게 맞았다고? 이게? 헐. 설마, 양시백을? 멋져 조작하라고 했으니까 뭐 어쩔 수 없다. 피해자를 제외한 발자국 두 가지 발견했습니다. 문을 향한 것과 창을 향한 것, 그저 문 쪽이 먼저 생긴 것입니다. 발정을 봐서 제3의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만.
그렇지만...
하지만 범행 당시 함께였는지 파악할 수 없겠군요. 일단 확실히 등장인물은 유상일입니다. 문 손잡이의 지문이 확실한 증거죠. 아하. 자, 어쨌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멍청해선 두 사람을 도와봐. 방향을 정하죠. 현장에서 유상일의 흔적을 지우고 제3의 인물에게 이목을 집중되도록 합시다. 이거 딱 봐도 양시백이거든요, 양시백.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유상일의 지문을 제거해야겠죠? 예, 유상일의 지문. 이게 정답이다.
말대로야.
다음으로 제3의 발자국을 조작하면 되나? 정확하게 지어 김주하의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여러분이 할 일이 생겼습니다. 이쪽으로. 두 사람이 이쪽으로 건너왔다. 자.
아,
아, 오래 기다렸어. 뭘 어떻게 하면 되지? 형씨가 지시한 대로 따르면 되겠지? 가방 안에서 증거 조작을 위한 도구를 꺼냈다. 자, 지문 조작 천과 브러쉬. 발자국 조작 유시 말씀. 이래가지고 유상일에 있던 그 증거들이 있던 삭제하겠죠. 뭐, 지문이라든지, 그죠? 제가 지시하는 장소에서 이 위조도구를 사용하십시오. 이거 리스크가 큰 작업인데 우리 쓰시는구만. 형씨나 바깥에거나 참 여우가 족속이 할까?
그래.
고릴라가 갑자기 공감된 소리 하네. 확실히 기분이 역 같은데. 인상을 구기 두 사람이 이쪽을 보고 있었다. 만약을 대비해. 만약을 대비해 자네가 나서는 부분을 최소화해. 흔적이 남아있는 모두 그들에게 맡기면 되고. 바깥의 말을 다시 돌려 주먹을 굳혀줬다. 시작합시다. 자, 어쨌든 가진도 동일에 전달할 수 있다고. 자, 이렇게 사용해달라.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일단 도구를 누르고 터치해서 김주환에게 이거를 이거 말고 아마 여기에 있죠. 김주황의 발자국 위조 도구를 싣고 엉켜주셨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응?
어떻게 하면 되지? 안쪽 길에서부터 시시를 지어 창문을 향해가는 발자국을 만듭니다. 단, 닮은 건드리지 않은 게 조심하십시오. 알았어. 한번 해보자고. 김주황은 실을 바꿔 싣고 발자국을 남기기 시작했다. 자, 3의 발자국 위조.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도구 들어가지고, 지문 조작 도구를 허그로에게 해서, 여기 있었던 거를 이제 조작하면 돼. 허그로에게 아픔과 철을 걸렸다.
어쨌다고.
이걸 뭐 어떻게 하면 돼? 손잡이에 있는 유사기의 지문을 닦아내면 됩니다. 다음에 새로운 지문을 찍어줄 겁니다. 그렇게 어려워 보지 않지만, 어찌 찝찝하단 말이야. 치, 어쩔 수 없지. 하면서, 허그로는 문 앞에 웅크리고 앉아 지문을 지우기 시작했다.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작업 완료 보고. 잠시 후 두 사람이 돌아왔다.
대충 끝났어?
기분 나쁜 짓거리였어.
수고했습니다.
자.
아이고, 대장날이야말로 고생 많으셨지. 뒤로 쏙 빠져서 모자란 우리들이 혹시 실수라도 할까봐 노심초사. 얼마나 힘드셨겠어.
일 마쳤으니까 영감한테 전화해서 보고하라고. 빨리 이 방에서 나가고 싶으니까.
그 말은 확실히 공감이다. 진짜, 예. 찝찝하죠. 딱 봐도 양심이 찔리는 거니까. 저 같았으면 지금 양심 찔려요, 이거는 진짜. 이거 자칫 잘못하면 양심에 이거 감옥 가게 생겼네, 그치? 근데 만약에, 양시백이 저 사람 얼굴 알았다면은, 아마, 반갈죽으로 완전 얼굴로, 그거 됐을지 몰라. 근데 장기말이니까, 아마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박근태가, 이거 했을지도 모르지. 빵. 응. 선불 휴대전화 박근태에게 전화 걸었다.
하태성입니다.
알고 있어. 하경이 일은 마쳤나?
네. 혼선이 생기도록 조치했습니다.
수고했어. 하경이가 하는 말이니 확실하겠지. 마음이 복잡한가?
복잡하겠죠? 예.
생각이 많은 건 미덕이지. 하지만 더 큰 그림을 봐야지. 마음을 정했다면 고민들은 잘라내게.
명치 끝이 당기며 불편한 기분이 들었다.
큰 판을 벌이려면 말이 많이 필요하지.
하하. 장기 말을 많이 필요한 법입니까?
김주환과 허건호를 잘 이용해.
쓸만한 장기말이라네.
다음 지시를 주십시오.
자, 참지 못하고 그의 말을 잘랐다.
의욕이 넘치는군.
아마 이래가지고 그 다음 거, 아마 흥신소 관련해가지고 그거 하겠지?
그곳을 나와 근처에서 잠시 대기하게. 유상일의 정보를 확인하고 바로 연락하지.
아하, 이럴 줄 알았어. 보아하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거 아니야. 일단은 뭐 증거 조작 해놓고, 그 다음에 유상이나 정보를 얻기 위해서 흥신소에 있었던 그 사무실을 이제 털러가는 거. 그 아까 허건호한테, 쑤시는 두통에 얼굴을 감쌌다. 돌이킬 수 없다. 내가 한 짓은 내가 선택한 일이다.
눈 감고 뭐해? 자.
우선 이 장소에서 뛰다. 그리고 이 자리를 떠나 잠시 숨을 돌리다.
전달 사항을 알려드리죠.
자, 어쨌든 바깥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조심스럽게 건물 밖으로 나와.
으아, 춥다.
아, 춥다죠. 예. 허건호는 후드를 누르며 뛰어나갔다.
날은 추운데 기분은 더럽고 포차 생각나는군.
포차 생각 나봤자 아시죠? 예, 문 닫아있는데. 근데 이 포차 있어도 설마 주인 봤을까? 만약 세 사람을 봤다면은 얘네들 일 꼬일걸, 그치?
어때? 형씨, 저 애송인 빼고 따끈하게?
아, 아니요. 됐습니다. 전 잠시 집에 다녀올까 해서.
차, 뭐 됐어. 어차피 영감한테 금방 연락 오겠지.
자, 어쨌든, 예. 포차, 예. 아무래도, 예. 자.
대장날인.
아마 볼 것 같은 느낌이거든.
집에 다녀온다는군. 핫바나 하나 사 먹고 대기 타야겠어.
왜? 쏘고 싶다고?
맞고 싶다고?
호호. 험악하네. 두 사람은 도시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나도 등을 돌려 집으로 향했다.